안녕하십니까. 변칙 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99회차 EPL 3경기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브라이튼과 울버햄튼 경기입니다. 간략하게 양팀 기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홈팀 브라이튼은 최근 5경기 4무 1패, 홈 경기를 보면 2승 3무 2패, 홈에서 평균 득점은 0.86, 1득점이 채 되지 않습니다. 원정팀 울버햄튼은 최근 5경기 1승 2무 2패, 리그 원정에서의 경기 기록을 보면 3승 2무 3패, 평균 득점 0.88로 역시 평균 득점이 1점이 되지 않는 팀입니다. 두 팀의 상대 성적을 보면 1승 4무 1패로 동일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4무입니다. 두 팀은 무승부가 많은 팀입니다. 끝으로 특이사항을 보면 양팀 경기는 무승부가 많다는 점에 이번 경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또한 두 팀은 저득점 경기가 많다는 것을 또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양팀의 최근 팀 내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브라이튼은 리그 10경기 중 8무 2패, 그리고 리그 15경기 평균 득점을 보면 14골, 평균 득점도 낮고 실점도 낮은 팀이다. 이렇게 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브라이튼의 팀 악재는 코로나 양성 선수가 3, 4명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수비의 전력 누수가 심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원정팀 울버햄튼은 리그 16경기에서 평균 득점이 12골, 평균 실점이 14골. 울버햄튼도 브라이튼과 마찬가지로 득점도 낮고 실점도 낮은 팀입니다. 팀 악재로는 울버햄튼의 주 공격수 히메네스가 이번 경기에 결장한다는 것입니다. 이번 경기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팀의 기록 분석 결과를 보면 확률이 가장 높은 픽은 역시 언더픽입니다. 두 번째 확률은 고배당 경기로 무승부 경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확률은 울버햄튼의 풀핸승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경기 승패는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할 것이 없는 그런 어려운 경기입니다. 무조건 승패로 픽을 한다면 양팀 맞대결도 동일하고 저득점 경기를 주로 했고 무승부 경기가 대부분인 이런 기록을 볼 때 상당히 어렵지만 수비 결장이 많은 홈 브라이튼이냐 주포가 빠진 원정 울버햄튼이냐, 우리는 이 갈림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서로 득점이 낮은 양팀 중 수비 선수 결장이 많은 브라이튼이 이번 경기에서 저는 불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울버햄튼이 공격력이 낮고 특히 이번에 또 주 공격수가 빠지는 이런 악재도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 그동안 득점이 없는 황희찬의 득점도 기대하면서 원정이지만 그 불리함을 깨고 울버햄튼의 신승을 기대해봅니다. 다음은 두 번째 경기 번리와 왓포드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홈팀 번리는 최근 5경기 4무 1패, 리그 홈 성적을 보면 1승 4무 2패, 평균 득점은 1.14. 그렇게 썩 좋은 기록은 아닙니다. 원정팀 왓포드는 최근 5경기 1승 4패, 리그 원정 경기를 보면 2승 6패, 평균 득점은 1.38, 평균 득점을 보면 번리에 조금 앞서 있습니다. 두 팀의 상대 성적을 보면 4승 1무 1패로 번리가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을 보면 번리는 최근 3경기 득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정팀 왓포드는 지금 4연패에 빠져 있다는 것이고 지금 팀 내 상황은 부상자가 많이 발생하였다. 이런 악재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최근 3경기 무득점 경기를 하고 있다. 리그 8무 경기로 무승부가 아주 많은 팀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 공격수 코르네의 출전 여부가 승패에 영향을 코르네가 출전할 시 번리의 승은 아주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정팀 왓포드는 최근 4연패에 빠져있고 부상자도 많아 팀 내 상황이 썩 좋지 않습니다. 득점력은 번리보다 앞서지만 왓포드는 수비가 불안하여 실점이 많은 팀입니다. 두 팀 경기 예상을 해보면 최근 무득점 경기로 공격력이 떨어진 번리 승을 택하기는 부담스럽지만 부상자가 다수 발생한 왓포드의 팀 내 상황을 고려하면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4승 1무 1패로 크게 앞서는 이런 사항을 보고 첫 번째 확률은 번리 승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택하라 하면 저는 무승부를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은 고배당 픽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스널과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홈팀 아스널은 홈에서 6승 1무 1패로 아주 홈에서 강한 팀입니다. 평균 득점도 1.88로 높은 편입니다. 또한 웨스트햄과 상대 전적도 4승 1무 1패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서도 아스널이 1승 1무로 앞섰습니다. 1승은 홈에서 2대1 승, 1무는 원정에서 3대3 무승부였습니다. 참고로 모두 2.5 기준 오버 경기였습니다. 또한 아스널은 웨스트햄과 홈에서 무패 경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 웨스트햄의 천적이라고 말해도 될 것입니다. 원정팀 웨스트햄은 최근 강팀 상대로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 핵심 수비수들의 부상으로 수비에서 큰 구멍이 발생했다는 악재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기는 물론 여러가지 결과가 나올 수는 있지만 저희는 그냥 상대 성적을 믿고 홈 강팀 아스널승을 픽하려고 합니다. 언오바는 양팀의 맞대결 전적과 평균 득점을 감안하면 오바 쪽이 조금 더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칙축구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EPL 3경기를 분석해 드렸습니다. 저희 분석에 조금은 부족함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으로 이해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 방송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